예, 저희 삼백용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저희 삼백용사는 우리나라에 많은 단체가 있습니다. 단체가 있고 그 다음 교단 교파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지금에 있어서 코로나십구 시대에 또 너무나 이게 교회 문이 많이 닫히고 기도가 끊어지는 이 시점에 우리가 일어서야 될 많은 부흥산이, 부흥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흥사나 부흥사 단체가 있지만은 그분들 나름대로의 큰 역할은 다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다 챙겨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어볼까 하고 저희들이 일어섰습니다. 어, 거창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국에, 아니 전 세계의 영적 지도가 좀 바뀌어져야 되겠다. 이런 차원에서 조심스럽게 저희들이 시작을 했는데, 자, 영적 지도를 바꾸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기도 중에, 그러면 큰 교회가 하는 일 하나 가지고서는 이게 될 수가 없겠다. 큰 단체 하나로서는 이게 될 수가 없겠다. 각 지역 골목 골목에서 많은 기도의 용사들이, 작은 교회들이 들불처럼 일어나야 요 영적 지도가 바꾸어지지 않겠나. 저는 그런 응답을 받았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전 전국에, 전 세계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는 많은 기도의 용사들이 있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분들이 같이 이렇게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동역의 자리에 나와서 힘을 모을 적에 하나는 천이요 둘은 만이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삼겹줄로 꼭꼭 묶어줘야 감히 끊을 수 없는 그런 힘이 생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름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기드온 삼백용사 그걸 주셨는데, 그래서 삼백용사 부흥단이라 이름을 받고 선발 기준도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삼백용사를 선발한 그 기준대로 저희들도 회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니 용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 회원들이 아닌 정말로 선발된 구별된 기도의 용사들만 모시고 있습니다. 이 용사들이 건강한 신앙관을 가지신 분, 그 다음 겸손하신 분, 그런 분을 저희들이 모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나라 영적 지도를 바꾸어 보기 위해서 저희들이 정말로 하나님 중심적으로 모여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주변에 좋은 분들 잘 좀 일으켜 세워서 서로 동력해서 우리나라 영적 지도도 바꾸고 그 다음 전 세계의 하나님 나라 이 영적 지도를 바꾸는 일에 조심스럽게 우리 삼백용사 부흥단이 앞장서서니 다 동참해 주시고 기도를 좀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